네, 방금 소개받은 서울대학교 이항입니다. 저는 또 그 한국 범보존기금의 대표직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범보존기금 하니까 범 뭐 세계 그 모든 것을 총괄하는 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호랑이죠. 옛날에는 우리가 뭐 범띠 가시네 범 이렇게 말을 했는데 범이라는 말을 점점 사람들이 잊고 이제 호랑이라는 말로 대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범보존기금은 호랑이 보존기금입니다. 오전에 여러 연사분께서 호랑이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대부분 우리가 상상하는 그리고 상징으로서의 호랑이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그 상징에 더해서 진짜 호랑이, 살아있는 호랑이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진짜 호랑이도 알아야 그거를 어떻게 또 우리 상상을 뻗어나갈 수 있을지를 그 근거가 될 테니까요. 응? 이게 다시 좀 해야겠네요. 이렇게 되죠. 제가 잡은 제목이 국가 상징 동물인데요. 사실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동물이 호랑이라는 것은 뭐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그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뿐만 아니고 뭐 한민족이 어디를 가든 세계 어디를 가든 자기가 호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미국에 이민 간 교민들이 미국 이민 100년사를 집필을 했는데 그 표지를 호랑이로 했습니다. 우리는 호랑이다 이거죠. 그 미국에 건너간 호랑이들입니다. 다음 브라질의 이민 간 교포들도 50주년 기념 행사를 했는데 맨 앞에 앞세운 것이 호랑이였습니다. 근데 민화에 나오는 호랑이보다는 훨씬 더 조금 사나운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작년에 뭐 많지는 않지만은 한 100명 대학생을 대상으로 호랑이가 우리한테 어떤 상징성을 가지는가를 좀 조사를 해봤는데 역시 그 한민족을 상징한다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예술, 뭐 신앙, 역사 이런 것을 상징한다고 생각했는데 상대적으로 한국의 자연과 생태에 대해서는 좀 상징한다고 한 비율은 좀 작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호랑이에 대한 이미지는 대략 이런 건데요. 강인하고 멋지고 용맹스럽고 우아하고 신비스럽다. 근데 젊은 사람들이 미래의 한국이 가지게 될 바람직한 이미지로 생각하는 것도 자연적이고 감각적이고 강인하고 자유스러운 이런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두 가지는 이미지가 겹치는 걸로 봐서 우리 대한민국의 상징으로서 호랑이를 삼는 것이 우리의 정서적인 틀하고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볼 수 있고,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은 우리 한민족 문화의 상징은 누가 뭐라 해도 호랑이를 당할 동물이 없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말하는데 사실 호랑이가 없으면은 말이 안 될 정도로 우리의 모든 속담이 호랑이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고 김현 선생님도 오셨지만은 결국은 이런 모든 우리의 생각들이 통합돼서 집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88 올림픽의 호돌이가 아니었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한반도를 호랑이로 묘사를 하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한민족의 문화와 역사를 호랑이가 상징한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의 강토, 이 한반도의 자연 생태계도 호랑이가 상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호랑이가 우리 자연 생태계에서 최정점에 있는 동물이었잖아요. 물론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사실 한국 사람만 호랑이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세계 사람들이 다 호랑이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수년 전에 애니멀 플래닛이라는 TV 채널에서 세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을 뽑아봤는데 1등에 호랑이가 뽑혔습니다. 그 뒤로 1% 모자르게 아쉽게 개가 나왔죠. 다른 것들, 사자는 저 뒤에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세계 사람들이 호랑이를 좋아하면서도 국가 상징으로서 호랑이를 채택하거나 또는 인식하고 있는 나라는 별로 없습니다. 자, 이 판다 곰은 어느 나라를 상징하죠? 예, 아유, 잘 아십니다. 불곰은요? 러시아죠. 여기 매, 독일입니다. 맞습니다. 원숭이. 일본이죠. 그 대머리 수리. 미국이죠. 닭은 프랑스. 사자는요? 영국입니다. 코끼리는요? 인도, 태국, <laughs> 베트남도 있고요. 늑대는요? 이탈리아. 예. 요 흑곰, 반달가슴곰은 대만. 요 코모도, 도마뱀, 인도네시아. 이렇게 각 나라, 주요 나라를 상징하는 동물이 있지만은 호랑이가 없어요. 호랑이가 살고 있는 중국은 팬더가 너무 유명해서 호랑이가 좀 뒤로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점해야 됩니다. 우리 걸로 호랑이를 딱 찍어 놓으면은 다른 나라에서 손을 못 댑니다. 그 점 찍는 작업을 우리가 그 88 올림픽 호돌이 아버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국가 상징으로서 호랑이를 생각하고 있다면은 그냥 호랑이 그림뿐만 아니고 진짜 호랑이에 대해서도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학명은 이렇습니다. Panthera tigris altaica. Altaica는 아종명을 나타내서 이 altaica가 한국 호랑이 또는 아무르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다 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시베리아 호랑이 하면 저 멀리 뭐 어디 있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바로 한국 옆에 있는 <clears throat> 아무르 지역에 사는 호랑이입니다. 그리고 이 호랑이는 눈 오는 추운 지역에 사는 유일한 호랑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인하죠. 또 거기 혹독한 추운 환경에 적응된 유일한 호랑이고요. 그래서 체격이 크고 겨울에 굉장히 아름다운 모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운 나라에 살고 있는 벵갈 호랑이나 수마트라 호랑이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그 위엄이 엄청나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시베리아 호랑이, 한국 호랑이는 그 먹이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 더운 나라보다 먹이 동물이 드뭅니다. 그래서 그 많은 넓은 영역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수컷 호랑이의 경우에 사방 백리가 그 영토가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호랑이는 여러 아종, 종들이 있는데요. 전부 9개가 아시아에만 살고 있습니다. 유럽이나 미국에는 없습니다. 아프리카에도 없습니다. 그 중에서 4개, 이 붉은 칠한 4개 종은 야생에서 멸종이 됐고요. 5개 종이 남아있는데 그 중에 이제 아무르 호랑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 한국에 살던 호랑이가 지금 여기 파란색 칠한 부분이 지금 호랑이가 살고 있는 데거든요. 이 러시아에 살고 있는 아무르 호랑이하고 같은 종이냐 다른 종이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문제가 되냐 하면은 한때 이 한반도의 호랑이를 이 시베리아 호랑이와 별도로 아종 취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르 호랑이하고 한국 호랑이하고 달리 취급되었던 때가 있었는데 뭐 이런 그 기록이 있기 때문이죠. 코리엔시스라고 하는 알타이카하고 별도로 기록을 했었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호랑이가 뭔가를 일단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한국 호랑이가 없어져 버렸다는 거죠. 근데 방법이 있습니다. 무슨 방법이 있죠? 그렇습니다. 뭐 잘하시네요. 저희들이 한국 호랑이가 사라질 때 많은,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때 호랑이가 많이 잡혀 죽었는데 그 호랑이를 일본인이나 미국인, 유럽인이 가져가서 자기 나라 박물관에 기증을 했습니다. 뼈든지 가죽이든지요. 이번 포럼이 경주에서 열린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 남한에서 잡힌 마지막 호랑이의 기록이, 사진 기록이 이 경주였습니다. 예. 이 일본 순사들이 이 호랑이를 잡았다고 돼 있죠. 근데 사실은 한국 사람이 잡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이 호랑이를 잡을 때 그 잡기 며칠 전에 이 어떤 김유근 할아버지라는 경주에 사시는 분, 이분이 호랑이한테 물렸습니다. 근데 죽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지게를 그때 가지고 있어서 지게로 호랑이를 막았습니다. 그래서 팔을 다쳐가지고 여기 흉터가 남아 있었죠. 이 마지막으로 호랑이한테 물리신 분의 경주 집입니다. 그 호랑이가 나탄 데가 그 대덕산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 산이죠. 우리는 호랑이가 뭐 심심산골 저 험한 산에만 있는 줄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옛날에 호랑이가 살았던 곳은 우리 사람이 사는데 멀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 옆에 동산 이런 데도 호랑이가 살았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근데 그 호랑이를 일본 사람들이 많이 잡아가서 그 박물관에 기증을 했는데 그것을 찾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한 끝에 몇 개를 찾았습니다. 이것은 동경에 있는 박물관의 한국 호랑이고요. 여기 보면은 조선 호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미국 사람도 와서 잡아가서 스미소니안 박물관에서 몇 개 찾았습니다. 또 요것은 교토에 있는 고등학교의 박물관에 또 한국 호랑이가 있습니다. 요것들을 찾아서 거기서 DNA를 추출해서 그걸로 지금 시베리아 호랑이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이것이 이제 한국 호랑이입니다. 이것이 시베리아 호랑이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여기 한 줄로 되어 있다는 것은 똑같다는 말입니다. 결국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게 논문으로 나왔고요. 지금 러시아에 살고 있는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하는 것하고 이게 두만강만 건너면은 북한 땅이죠. 한국에 살았던 호랑이하고 같은 호랑이라는 얘기죠. 여기 호랑이가 한 500마리 남아 있습니다. 야생에. 동물원 아닙니다. 야생에 있습니다. 또 여기 빨간 칠한데 여기 두만강 바로 건너서는 표범도 있습니다. 표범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호랑이가 없어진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호랑이들을 잘만 살리면은 얘들이 두만강 건너오는 거 별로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얘들이 무슨 두만강 건너는데 여권이 필요 있나요? 비자가 필요 있나요? 뭐 숫호랑이 여기 살다가 그 데이트하러 두만강 건너서 잠깐 갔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고, 먹이 찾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호랑이의 위험을 한번 보시죠. 그 진달래 피어 있는 우리 뒷동산에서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 다닐 때를 상상하면서 한번 다음 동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부탁합니다. 러시아에 있는 호랑이를 찍은 것입니다. EBS 다큐입니다.
늘 수컷과 붙어 다녔던 암호랑이.
뒷동산에 진달래 피어있는 뒷동산 같습니다.
그리고 야생 호랑이. 만약 한국 호랑이가 살아남았다면 우리나라의 동해안 절벽에서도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암호랑이는 나무의 분비물을 뿌려요. 이것이 자신의 영역임을 표시합니다. 독한 냄새가 나는 분비물은 경고이자 의사소통 수단입니다. 매번 걸음을 멈추는 지점은 손가락만한 카메라가 숨겨져 있는 곳입니다. 성장함에 따라 숲속 이상 징후를 감지하는 능력도 발달합니다. 어미와 함께 다닐 때보다 마르긴 했지만 성숙해진 얼굴입니다. 자신의 영역에 강한 애착을 보이는 이런 행동들은 완전히 독립했음을 말해줍니다.
네. 옛날에 한국 호랑이가 살았을 때 이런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호랑이는 우리 문화의 상징이면서 동시에 우리 자연 생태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모든 면에서 한국은 호랑이는 우리 한반도와 한민족을 대표하는 동물이죠. 나아가서 이 호랑이는 요게 백두대간이죠. 백두대간을 따라서 분포하면서 이 백두대간이 러시아, 시베리아까지 연결이 됩니다. 또 만주로 이렇게 중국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왔다 갔다 했던 동물이 지금은 막혀버렸죠. 휴전선이 막혀버리고 여기 국경이 막혀버리고, 이것을 다시 잇고자 하는 것이 우리 그 한반도 환경 회복의 최종 목표입니다. 근데 이것을 환경이 회복이 되면은 생태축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회복이 되면은 호랑이는 이 생태축을 따라서 여기가 백두산이죠. 백두산으로 금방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에 남아있는 호랑이를 우리가 잘 보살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남의 나라 호랑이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러시아에 있는 호랑이의 생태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저는 이 동영상을 보고 전율을 느꼈습니다. 호랑이가 자기 영역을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가지는 위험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백두대간이 이곳 동해안을 따라 두만강 북쪽으로 계속 뻗어 있습니다.
자기의 이제 영토를 내려다봅니다.
동해가 내려다보이는 영토의 끝. 숫호랑이가 이 해안절벽 지역을 어미로부터 물려받았습니다. 두만강 북쪽은 우리나라의 동해안과 마찬가지로 해안을 따라 험준한 절벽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국 호랑이, 만주에서는 동북 호랑이, 그리고 이곳 연해주에선 우수리 호랑이라고 불리는 시베리아 호랑이. 1900년대 초까지만 해도 이 백두대간을 따라 한반도의 남단까지 넘나들었습니다.
표범도 있습니다.
호랑이가 떠나면 표범이 돌아옵니다. 표범은 자신의 영역안으로 호랑이가 들어오면 피했다가 호랑이가 떠난 것을 확인하고서야 돌아옵니다.
아, 같은 겁니다. 아까 동영상에서 한 가지 보셨습니까? 그 호랑이가 떠나니까 까마귀 떼가 왔었죠. 까마귀가 별로 호랑이 무서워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 호작도 아까 중국 연구자께서도 까치 호랑이 말씀하셨지만은 이게 사실은 어느 정도 생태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에는 까마귀가 많았겠지만은 남쪽에는 까치가 많았겠죠. 그래서 호랑이 다니는 곳에는 항상 까치, 까마귀가 따라다닙니다. 왜냐하면 그 호랑이가 남긴 먹이를 먹기 위해서. 그리고 얘들은 별로 겁을 안 내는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나타나면은 아, 이거 내 먹을 게 생겼다 하고서는 주변에 계속 따라다닐 것이고, 그걸 사람들이 보고 호작도를 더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복습해 보겠습니다. 왜 호랑이가 우리 한민족의 최적의 상징 동물이 될 수밖에 없는가? 첫째, 우리 역사와 문화에 침착되어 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자연유산을 대표하는 동물이다. 그리고 우리 한국의 바람직한 이미지와 가장 조화되는 동물이다. 강인하다, 멋지다, 용맹스럽다, 역동적이다, 위엄있다, 신비하다, 고귀하다. 그리고 가혹하고 추운 환경에서 살아남은 우리 한민족과 같이 살아남은 유일한 호랑이 아종입니다. 더군다나 이 호랑이는 사실은 한국 사람에게 특별한 동물이지만은 역시 중국 사람에게도 특별한 동물이고 러시아에서도 중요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동북아시아의 화해와 협력을 상징하는 동물이고 또 세계인이 사랑하는 동물입니다. 이런 동물을 우리가 국가 상징 동물로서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호랑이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사실 좀 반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를 얼마나 잘 이용해 왔는가? 우리 국가 마케팅에 정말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그 좋은 기회가 바로 이 평창 동계올림픽 마스코트가 아닌가. 그래서 올해 평창 마스코트를 공모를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민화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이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주신다면은 2018년에 호랑이가 거대한 포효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호랑이의 <clears throat> 민화와 그 호랑이의 이미지를 국가 마케팅에 활용하는 방안을 고민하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림에서 보는 호랑이에서 해부학적, 생태학적 환경 이런 것을 통해서 율동감 있는 강의를 해주신 이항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로.
네.
다음은 88 올림픽.